아직도 준비 못했는지 모르겠다. 아, 어제 아직도 오대는가? 아, 나무 집에서는 그저 아들을 험하게 내놓고 아이 속을 태운다 하더구만. 나는 저 큰아들 때문에 들고 싹 이렇게 준비하고 있어요. 아, 남자라는 게 남자다운 멋이 있는가? 아니 남들처럼 우락부락하는 성미가 있는가? 아니 그래도 남자라는 건 우락부락하고 여자를 손에다 쥐었다 놨다고 큰 소리도 땅땅 치고 이렇게 돼야 되겠는데. 아, 내 당신 보고서는 아이 그랬음도 그래 어째슴도 아, 되레 제적에서 날 보고 왜 그렇습니다 그렇습니다 예. 이래지 않고 어찌 남자라는 게 저런지 모르겠습니다. 아, 거기다가 또 키 큰 게 싱겁다고 내 여기 앉은 거로 말하는 게 저 우리 나가 내 너무 싱거워가지고 그저 남이 이래 그저 너무 비채서 물면은 얻어맞고 피로 너무 많이 걸릴까 그게 보는 게 내 너무 불쌍해가지고 시자가 달그싸움 도와 대접하겠었구만 하고 시자 보냈는데 아직도 아이 없구만. 야, 내 정말 딱 제 오래를 데리고 사는 것 같은 게 정말 사는 게 재미없었구만. 예. 봄에 재수 한번 한다고 저 인유 기다만 다리 생가라 생가라 인유.
자, 자, 달기 싸웠다. 나왔다.
어디 갔다 이거 이렇게 달고 싸웠음도.
야, 싸워서 뭐.
이유 세상에. 아, 이게 병아리지 달김도 이게.
아이고, 병아리 커서 큰 달기 되지 뭐. 그게 알에서 나오자마자 큰 달기 되는 거야.
아, 그래 이거 병아리를 보아달라고 병아리를 싸왔음도.
아니, 그게 잡으면 키워서 잡아먹으면 한 가지예요. 병아리도 달긴데 무슨.
이유 별거 모조리라 한도 당신 같은 거 일등 모조리라 하고 일등 모조리.
야, 옳다. 내 일등 모조리고 당신은 모조리 나그네 그런 거야.
당신 어찌 또 가만 당신 머리도 없어. 머리도 없어. 어제 입에다 또 십자가를 붙였습니다.
아이, 이리 그렇게 됐다.
아, 어째서 이거 십자가를 붙였는가 말하는데 무슨 일이 그렇게 돼?
아이, 그렇게 됐단데.
아, 글쎄 무슨 게 그렇게 되는가 말이구만.
아니, 저는 살랑살랑 말해라. 이렇게 벼랑간에 소리를 다 지르니까 저희 다음 문제 다 잊어먹었다.
어제 입에다가 십자가를 붙였는가 말이구만.
아, 어째 요거 이렇게 되는가?
아, 좀 빨리 말합시다. 또 끄덕나 할 거구만. 빨리.
야, 내 다리 살랑 가다가 그만에 그 복무대로 그 십자가에 잘못 들어섰단 말이야.
이거 잘한다 잘해. 그래서
그래, 거기 들어서가 이렇게 어스봉 어스봉 이러는데 그 고통 경찰이.
교통경찰이 뭐 어디 나가서 교통경찰이라 가지고.
아니, 글쎄 그 뭐 어떻게 된 놈의 경찰인지. 아니, 나를 보더니 호르레 그렇게 호르레 여보세요, 이쪽으로 가서 그래 그 경찰이.
그 짝을 갔다 했습니다.
아, 그래 내가 그 경찰 보고 예 미안합니다. 그래 여자가 이렇게 돌자인데 그는 보세 이렇게 하고 서지만 여보세요 이쪽으로 가서 또 그래 그 운전수가.
그런데 그래 그 짝을 또 갔다 했습니다.
야 그래 아이고 미안합니다. 또 여자가 이렇게 돌자인데 그 하얀 이렇게 삑 하고 서지만 아니 이게 나를 치마 또 그래 그 한 여자.
아 그래 십자가 중간에서 빠져나오지 못하고 발랑개처럼 뱅뱅 돌다가 이제 왔다는 그 말인데 그래.
아니 그래 거기서 그 한 여자가 아이 对不起老姑娘 또 여자를 가자는데 그것도 오토바이 같은 게
그래서
그래서 거기서 이렇게 있는데 자꾸만 또 뺑뺑 돌게 되더만.
발랑개처럼 뺑뺑 돌았다는 그 말인데.
그냥 그러다가 이 기회를 보고 와닥닥 이렇게 튀어나왔지.
십자가도 모르고 붉은 등 신호등도 모르고. 그래서
그래 나와가지고 장마당 가다가 그 도둑놈 마새끼들이
가다가 어쨌습니까? 당신이 찌꺼리 입던도 그래 뭐
아? 그 내 집 각신지 그 색인지 하는 그 돈가방을 엿보길래 해서 내
소리를 챘지. 그래 뭐
저번에도 한번 소리 쳐가지고 썩어지게 맞아댄 경험도 있어서 이번에 소리 안 치고 좀 뭉치로 그렇게 알으시겠지.
그런 게.
근데 그 여자 내무 자네하고 같이 여관에 가자는 게 가지고 다 이름이 다가나더란 말이야.
아 그럼 관계를 하지 말고 꼭꼬지 집어 올게지. 아, 무수고 하느라고 지금까지 있었는가 말이구만 내 말은.
그래 나 상관하지 않고 오자 하다가 또 돌아본 게 그 도둑놈을 또 따라가더란 말이야.
예. 따라간다고 또 알려줬지.
그래 내 그 여자 뒤에 가서 이 손을 내 공기 탁 쳐놨지.
이나전에 못한 짓이 없다. 입은 뒀다 뭐라고 손으로 남의 공개 또 친구.
그래도 눈치 모르니까 그 다음에 내 그 여자 신랑 쟁거 찾아가면 빡 그러면 동무 딱 끝나지.
그런 게.
그래 딱 그래갖고 요 자초지종 말하자는 요 찰나에 그 여자 소리 잘못 쳤단 말이야.
어쩌습니까? 어쩌니 빨리 말해. 무식이랑 칠던.
유명 붙여봐라!
그런 게.
그러니까 그 앞에 오던 그 청년 아들이 한 대여섯이 사양가처럼 접어들어가지고 나를 들대지 차고 바꾸한 게 그저 이렇게 비비하게 맞았지.
그래 글쎄 내 뭐라 하던도 어? 쓸데없이 남이를 비치지 말라고 입이 다슬도록 말하지 어째 내 말은 아이 듣고 남의 말은 그렇게 자꾸 듣는가 말이구만. 예?
야, 이게 그런 거 보고 어떻게 그 본체 많지 않는가.
아 보고 모르는 것처럼 하면 되지. 당신은 어째 자꾸 그런 거 비치기 싶하는가 말이구만. 예? 팔짱 끼고 지있어 남이 구경하는 것을 이렇게 구경하면 되지. 어째 나서 서덜너덜거리면 이렇게 얼굴이 이렇게 불나서 화장 만들고 댕기는가 말이구만. 어?
야, 그래, 사람 혼자 다 그런 거 보고 이 본체 많지 않으면 우리 그 사회가 무슨게 된단 말이야. 이 사람이 사상이 나쁘다.
사살 모르네. 어이구 똑똑하고 이거 봤어. 당신 당어임도, 당신 파출소도, 당신 공안국임도, 당신 내발도 내발가. 어? 저번에도 그렇지. 남의 집에 도둑이 들겠음 들고 말겠음 말고 관계를 하지 말고 지금 벗겨 올게지. 그렇게 삐쳐가지고 금방 몰말 받아서 이게 그새 더다 떨어질까 하이 또 오늘도 이렇게 제국 치고 댕기지 글쎄. 어?
그래도 그때는 그놈 새끼들 잡아야까지 속이 시원하더라.
입에 떠대 이게 떨어질 수 없어도 속이 시원했겠구만. 속이 시원해. 이거 봤어. 이거 제발 이제 좀 더 내 말 들어보소. 예?
야야야.
이좀 그런 거 봐도 모르는 것처럼 하고 내하고는 상관이 없다. 나는 모른다. 모른다. 모른다로 좀 좌명으로 살아라고 말이구만. 알았음도. 예.
그 주위 영불 여듯이?
아, 이렇게 말해다 뺏어 달기 좋아한다는데 이거 그저 명심하면서 들었습니다.
야, 알았다.
그냥 다른 사람 돈 내놔없어.
다 썼다.
아, 다른 사람들 100만 원 사는 게 어디다 다 썼습니다.
이 맞아서 이 잠이 처치하다고 다 썼다.
그래 부스럭 돈도 남지 않고 다 썼단 말임도.
반박.
유 세상에 정말 상등모저리 당신구만. 상등모저리.
없다.
유 정말 옳다. 옳은 게 알기 힘들기래 이제.
아, 알긴다. 야,
유 어찌겠음도 사람 좀.
야. 당신 상등 모델이 안 가자.
예, 지켰어 지켰어 지켰어. 집이 좀 잘 지킵소. 내 시장 갔다 오겠습니다.
뭐로?
얻어 맞아대지 이게 뭐 을배들은 매지. 집을 잘 지킵소. 내 지금 시장 가구만. 예.
뭐로?
무슨 일하고 들었어. 세상에 정말 어떻게 하겠어 어떻게.
이제 아무것도 다 모르다. 맨날 보고 설거지 하셔 모르. 빨래 하셔 모르. 밤에 잘 때 이 팔베개 베개도 모르다.
야, 어째 이러니 사람 살려.
이 무슨 소리야?
어째 이러니 이거 나와야 이게 못 살아 어떻게
왜 모르다.
야, 그 사람이 어디가.
왜 모른다.
어찌
하여간 저 우리 여보 당신 똑똑한 사람이다. 뭐이랑 모르니까 세상 편안하구나. <laughs>
이거 없어, 이거 없어.
어디? 어디?
내 밖에서 죽는 소리 지금도 못 들었음도 못 들었는가.
이거 소리가 듣기가 들었지?
그래 그 어째 가만히 있었는데 어째 가만히 있는가. 아이고.
이거 밖에서 무슨게 써지는 소리 저치니까 니한까지 목숨 내가 어떻게 하는 거야?
이거 박사 내 고만 문 앞으로 나가는데 아들이 얘 선호에 지나가던 게 그지 서복시키고 가라앉히고 싹 뺏어가지고 달아났어.
어제? 자, 이거 모자 같은 게
어디 달아나지 어디가 부착했어 어디가 부착했는가 어디가 부착했는가.
아니, 그래,
오, 세상에 세상에
그래, 다른 데는 일 없어.
이렇게 그 시계하고 그 가라앉히 빼가지고
야, 이렇다. 그 몸만 깨끗하면 됐다.
나 글쎄 중얼거리 글쎄 뭐 알아듣습니다. 뭐 알아듣는가? 오야 주가.
당신 아까 날 보고 뭐랬어? 무슨 날 뭐로 일어나네?
아, 제값이도 모르는가 말이구만 글쎄.
그게 상관이다.
아, 그래 제값이 목소리도 뭐 알아듣고 가만히 있는가 말이구만 글쎄.
모른다.
아, 이랑 내게. 아, 어째 그랬습니까? 어째 그래 그래. 제값이 목소리도 뭐 알아듣고 아, 소리 치는데 가만히 있는 집안에서.
그래 뭐라? 당신 이런데 다 모르면 돼요? 어?
아, 그래 제값이를 모르면 되는가 말이구만 내 말.
모른다. 자, 이는 말랑 빨리 파출소 가라.
파출소 다 달라는 어디 가지겠습니까? 어디 가지겠습니까?
빨리 가. 모자라 되게.
이거 세상에 말하는 이거.
이게 더 모자라 생각.
이거.
빨리 가. 이거 나래. 빨리 가. 빨리.